안녕하세요. 소소한 공방 희야입니다. 오늘은 콘솔 지퍼를 이용해서 쿠션 만드는 방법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단된 몸판 원단이 있고요. 몸판 원단 중에서 식서 부분 위쪽에 지퍼가 달리는 부분에 심을 붙여주겠습니다. 접착심은 실크 심지, 다대 테이프 두 개 다 이용을 하셔도 되는데요. 저는 지금 2.5cm 심지를 붙일 거고요. 혹시나 심지가 두꺼운 게 없다고 하시면 1cm 다대 테이프를 붙이셔도 상관이 없어요. 대신에 다대 테이프를 붙이실 때에는 시접 쪽에 전부 다 붙이지 마시고요. 0.5cm 띄워서 완성선에 걸쳐지게 심지가 붙을 수 있도록 그렇게 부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냥 편하게 좀 두꺼운 심지를 이용해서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몸판에도 심지를 붙여주겠습니다. 그리고 콘솔 지퍼를 달릴 건데요. 지퍼는 이렇게 열어보시면 안쪽에 지퍼 알이 있죠? 이렇게 뒤집어 보세요. 이 상태 그대로 다리는 게 아니라 살짝 펴서 다리는 거예요. 보시면 이렇게 펴져 있죠? 여기는 다림질 하지 않은 곳. 자, 비교한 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른쪽처럼 펴서 다리시는 겁니다. 하고 지퍼는 끝까지 펴서 다리시면 되시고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지퍼는 양쪽 지퍼를 전부 다 펴서 다려놨고요. 그리고 몸판 원단 두 장에는 지금 위쪽에 접착심을 두 장 붙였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위쪽은 오버록 처리를 먼저 해야 되거든요. 오버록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접착심 붙였던 부분, 위쪽에 지퍼 달리는 부분만 우선 오버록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장이니까 두 장 다 오버록 처리해야 되겠죠? 이렇게 오버록 처리하시고요. 봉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버록 처리된 원단의 지퍼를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단은 겉과 겉 면이 마주 볼 수 있도록 겹쳐 놓으시고요. 그리고 핀을 살짝 꼽을게요. 양쪽에서 5cm 정도씩만 시접 1cm로 박음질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5cm, 그리고 반대쪽도 5cm, 1cm 시접 박음질 하시고요. 시접 1cm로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만들어둔 몸판에 콘솔 지퍼를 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다려둔 콘솔 지퍼는 뒤집어서 지퍼 머리가 보이도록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위쪽 시접 1.5cm 정도 남겨두고 나서 핀으로 살짝 고정을 할게요. 박음질 되는 위치는 사선으로 해서 들어오다가 아래쪽에 처음에 박았던 5cm 부분 있죠? 이 부분까지는 사선으로 오고 여기에서부터는 일자로 해서 쭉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냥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노루발은 지금 외노루발로 바꾸도록 할게요. 옆에서는 사선으로 시작을 하고요. 되돌아박기도 하시고요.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서부터는 지퍼를 원단 위에 살포시 올리시고 천천히 박음질 하시면 됩니다. 지퍼 머리 쪽에 지퍼 알 쪽으로 최대한 붙여서 박음질을 하다 보면은 원단이 조금씩 씹히는 경우도 있어요. 지퍼 원단이. 네, 천천히 잘 박으시면 돼요. 천천히 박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5cm 박았던 부분까지는 직선으로 해서 박음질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는 지퍼를 살짝 오른쪽 시접 쪽으로 제껴주세요. 그리고 사선으로 박음질. 지퍼 끝쪽은 사선으로 박음질 했고요. 그리고 몸판 쪽에는 최대한 지퍼 알 쪽으로 바짝 붙여서 박음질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박음질이 되었습니다. 반대쪽을 박음질 하실 때에는요, 우선 지퍼의 끝을 맞춰주세요. 이렇게 끝을 맞추시고 원단 있는 데까지 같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처음 시작 부분을 시침핀으로 표시를 할게요. 시침핀으로 꼽으시고 그리고 똑같이 바깥쪽에서 사선으로 들어왔다가 이렇게 박음질 할 거예요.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하시기 전에 지금 이렇게 원단과 지퍼를 한번 당겨서 맞춰 보시면 돼요. 지금 혹시 우는 데는 없는지, 많이 모자라지는 않는지 한 번 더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박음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선으로 해서 동일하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트임 끝점부터는 해서 남은 원단과 지퍼가 잘 맞는지 길이가 맞는지 계속 확인을 하시면서 짧게 짧게 박음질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또 남은 원단과 지퍼 양을 확인을 하십니다. 동일하게 내려오다가 사선으로. 제가 잠깐 빠졌네요. 조금 더 지퍼 아래 붙여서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지퍼 머리 쪽은 사선으로 많이 빠졌죠. 그리고 중간에는 박음질 다 했고요. 그리고 지퍼가 잘 달렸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지퍼 머리는 이렇게 당겨서 나왔죠. 반듯하게 달렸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네, 잘 달린 걸 확인을 하신 다음에 이상이 없으시면 지퍼는 중간까지 열어 놓을게요. 콘솔 지퍼는 안에서 열기가 굉장히 힘들기 때문에 지퍼를 항상 열어놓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박지 않았던 부분 있죠. 3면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박음질 1cm 하시고요. 오버록까지 하시고 나서 지퍼 끝 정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끝쪽에 C점을 남겨놨기 때문에 지퍼는 박지 마시고요. 그리고 원단만 1cm로 박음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대쪽도 1cm 시접 맞춰 접으시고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 방금 박았는 부분은 오버록 처리를 먼저 하고 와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지금 3면은 오버록 처리를 하고 왔고요. 그리고 위쪽 지퍼 끝 처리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지퍼 쪽은 원단을 이렇게 반을 접어보세요. 중간에 지퍼 알이 있어서 한가운데서 이렇게 반이 접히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편하게 이렇게 넘겨주시면 아래쪽은 지퍼 알이 있고 위쪽은 지퍼 원단만 이렇게 겹쳐지는 모양이 될 거예요. 그러면 끝쪽에 시접 쪽만 되박음질 하시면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이렇게 눌러 박아줬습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그대로 접어 올려서 시접과 지퍼만 박음질이 되도록 이렇게 마무리를 하시고요. 지퍼를 이렇게 닫아놓고 작업을 하시면 안 돼요. 콘솔 지퍼는 지퍼가 꼭 열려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지퍼를 닫고 작업을 해버리시면 지퍼가 이쪽에 반대쪽에서는 절대 열리지가 않아요. 그래서 손으로 이렇게 안에서 이렇게 뒤집으셔야 돼요. 작업하실 때 유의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끝쪽 시접은 이렇게 해서 접어 접어 끝쪽 시접은 이렇게 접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위쪽도 동일하게 이렇게 접어서 콘솔 지퍼를 닫으면 콘솔 지퍼 방석 커버가 지금 완성이 되었습니다.